38세의 루이스 수아레스는 그의 세대에서 가장 치명적인 공격수 중 한 명으로 기억됩니다. 페널티 박스 안에 무자비한 포식자이자 코파 아메리카 우승자, 챔피언스 리그 챔피언, 그리고 바르셀로나의 전설적인 MSN 트리오의 핵심 인물이었습니다. 하지만 골, 세레머니, 트로피 뒤에는 또 다른 이야기가 있습니다. 분노, 굴욕, 대중의 심판, 그리고 축구계 전체가 그에게 등을 돌렸던 순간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림자처럼 그를 따라다녔던 스캔들, 태클보다 더 깊이 박힌 말들, 그리고 이제 38세의 루이스 수아레스는 더 이상 그들에게서 도망치지 않습니다. 그는 결코 용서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하는 5명의 이름을 공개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순간은 경기 중이나 트로피 세레머니 후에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경력 후반기에 가진 회고적인 인터뷰에서 루이스 수아레스가 시간이 모든 상처를 치유했는지 라는 간단한 질문을 받았을 때 조용히 찾아왔습니다. 그는 잠시 멈췄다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수년간 그는 분노를 삭이고 비난을 받아들였으며 세상이 헤드라인과 징계를 통해 자신을 규정하도록 내버려 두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어떤 순간들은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고 인정했습니다. 경기장 불이 꺼진 한참 뒤에도 어떤 얼굴들은 여전히 침묵 속에 떠올랐습니다. 증오심을 품고 있지는 않습니다. 수아레스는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결코 용서하지 않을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그는 그들의 이름을 밝히기로 결정했습니다. 5위 조르조 키엘리니. 수아레스의 목록에 있는 첫 번째 이름은 팀 동료도 코치도 아닌 그의 경력에서 가장 어두웠던 순간 중 하나를 촉발시킨 상대 선수인 조르조 키엘리니입니다. 긴장감이 이미 최고조에 달했고 모든 접촉이 개인적인 싸움처럼 느껴지던 결정적인 월드컵 경기의 열기 속에서 일어났습니다. 말이 오고 갔고 농담처럼 위장된 미묘한 모욕, 도전하기보다는 굴욕감을 주려는 속삭임이 있었습니다. 수아레스는 나중에 그 순간을 존중이 완전히 사라진 때로 기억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수년 후 수아레스는 말했습니다. 그는 반응을 원했고 그걸 얻어냈습니다. 카메라는 전개 과정이 아닌 오직 그 여파만을 포착했습니다. 세상이 본 것은 루이스 수아레스와 관련된 또 다른 스캔들이었습니다. 그들이 보지 못한 것은 몇 분 전 펼쳐졌던 심리전, 끊임없는 끌어당김, 조롱, 그리고 그를 한계 너머로 밀어붙이려는 의도적인 시도였습니다.
키엘리니는 회복력의 상징으로 떠났고 수아레스는 폭풍의 한가운데 홀로 서서 다시 한번 축구계의 악당으로 낙인 찍혔습니다. 그날 저는 수아레스는 인정했습니다. 진실이 얼마나 빨리 사라지는지 깨달았습니다. 그는 징계를 받아들이고 수치를 감수했지만 용서는 결코 오지 않았습니다. 사건 자체 때문이 아니라 그 뒤에 숨겨진 의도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한 가지 질문이 남아 있습니다. 도발이 보이지 않게 될 때, 모든 것이 무너지는 순간에 누가 진정으로 책임이 있는가? 4위 피어스 모건. 수아레스의 목록에 있는 네 번째 이름은 축구선수도 코치도 아닌 어떤 징계보다도 더 오랫동안 그를 따라다닌 기자의 이름입니다. 바로 피어스 모건입니다. 그의 경력에서 가장 논란이 많았던 사건 중 하나 이후 헤드라인은 압력이나 심리적 붕괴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괴물 같다고 말했습니다. 영국 언론 전반에 걸쳐 빠르게 퍼진 칼럼에서 모건은 수아레스를 축구의 수치이자 구제불능의 상습범으로 묘사했습니다. 그 순간부터 수아레스는 나중에 회상했습니다. 저는 더 이상 선수로서 평가받지 않았습니다. 영혼 없는 인간으로 평가받았습니다. 그 후에 이어진 모든 인터뷰는 독이 든 것 같았습니다. 모든 골은 위선으로 치부되었고 모든 해명 시도는 조작으로 일축되었습니다. 모건은 자신이 경기의 진정성을 보호하고 있다고 주장하며 자신의 입장을 옹호했지만 수아레스는 다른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이해하려고 노력한 적이 없습니다. 수아레스는 말했습니다. 그는 그저 이야기를 팔기 위한 악당이 필요했을 뿐입니다. 가장 상처받은 것은 비판 자체보다도 그 영속성이었습니다. 아무리 많은 시즌이 지나도 그 꼬리표는 남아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경기는 잊어도 수아레스는 인정했습니다. 헤드라인은 기억합니다. 용서는 결코 오지 않았습니다. 그의 눈에는 그 말들이 어떤 레드카드보다도 더 깊은 상처를 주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질문은 남아 있습니다. 미디어 서사가 경력을 규정할 때 책임은 진정 어디에 있는가? 3위 제프 블래터. 루이스 수아레스의 목록에 있는 세 번째 이름은 경기장에서의 존재감보다는 권력을 나타냅니다. 수아레스의 눈에는 실수를 종신형으로 바꾼 남자, 제프 블래터의 이름입니다. 2014년 여름 전 세계 축구를 충격에 빠뜨린 월드컵 사건 이후 피파는 선수에게 부과된 처벌 중 가장 가혹한 것 중 하나를 발표했습니다. 모든 축구 관련 활동 4개월 금지.
경기 금지, 훈련 금지, 경기장 출입 금지. 벌을 받은 것이 아니라 지워진 기분이었습니다. 수아레스는 나중에 말했습니다. 삭제된 기분이었습니다. 블래터의 말은 신속하고 단호했습니다. 그는 공개적으로 이런 행동은 축구에 설 자리가 없다고 선언하며 그 결정을 징계적이라기보다 도덕적 입장 표명으로 규정했습니다. 수아레스에게 그 진술은 어떤 이해의 문도 닫아버렸습니다. 그는 회상했습니다. 판결은 이미 정해져 있었습니다. 그들은 설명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상징을 원했습니다. 그 징계는 그를 어디든 따라다녔습니다. 스폰서들은 철수했습니다. 아이들은 그를 우상화하지 말라는 경고를 받았습니다. 바르셀로나에 도착해서도 그의 입단은 침묵과 의심에 가려졌습니다. 수아레스는 자신의 행동에 대한 책임을 받아들였지만 용서는 거기까지였습니다. 정의는 바로잡아야 합니다. 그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한 남자의 정체성을 파괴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질문은 남아 있습니다. 축구가 공감 대신 본보기를 선택할 때 누가 진정으로 가장 큰 대가를 치르는가? 2위 브랜든 로저스. 루이스 수아레스의 목록에 있는 두 번째 이름은 관중석에서의 어떤 모욕보다도 실망감이 더 깊이 새겨지는 라커룸 안에서 나왔습니다. 그가 한때 신뢰했던 감독의 이름, 브랜든 로저스입니다. 리버풀에서 함께했던 시절, 로저스는 공개적으로 수아레스를 투사, 승리자, 본능에 의해 움직이는 선수라고 옹호했습니다. 하지만 비공개적으로는 논란이 쌓이고 언론의 압력이 거세지면서 수아레스는 거리가 멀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회의는 짧아졌고 대화는 온기를 잃었습니다. 그는 저를 자신의 스트라이커로 보지 않게 되었습니다. 수아레스는 회상했습니다. 저를 위험 요소로 보기 시작했습니다. 수아레스에 따르면 한 번의 사적인 대화가 모든 것을 바꾸었다고 합니다. 로저스는 그에게 이 클럽이 살아남기를 원한다면 너 자신을 통제해야 한다고 말했다고 전해집니다. 수아레스에게 그 메시지는 지시라기보다는 철수처럼 들렸습니다. 저는 그에게 제 실수를 정당화해달라고 요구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나중에 말했습니다. 상황이 어려워졌을 때 물러서지 말아달라고 요청한 것이었습니다. 전술적 결정은 곧 그러한 변화를 반영했습니다. 신뢰는 사라졌습니다. 선수가 감독에게 기대하는 보호감은 없어졌습니다.
수아레스는 계속해서 골을 넣고 싸우고 팀을 이끌었지만 유대는 이미 끊어져 있었습니다. 그는 결국 리버풀을 떠나 다른 곳에서 더 강하고 절제된 모습으로 자신의 이미지를 재건했습니다. 하지만 용서는 결코 오지 않았습니다. 전술이나 결과 때문이 아니라 충성심이 가장 필요할 때 그것이 조용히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질문은 남아 있습니다. 리더가 방어보다 거리를 선택할 때 신뢰가 과연 진정으로 돌아올 수 있는가? 1위 자신, 그리고 그가 되어버린 남자 루이스 수아레스의 목록에 있는 마지막 이름은 가장 불편한 이름입니다. 상대 선수도 기자도 회장도 코치도 아닙니다. 그가 더 이상 알아보지 못하는 자신의 모습입니다. 통제할 수 없는 분노의 순간에 본능이 이성을 압도하도록 허락했던 남자. 그의 행동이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 영원히 규정할 권한을 준 남자. 이것이 가장 아픈 이름입니다. 수아레스는 조용히 인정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그것을 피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는 여전히 침묵 속에서 다시 재생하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휘슬, 다가오는 카메라, 자신이 쌓아 올린 모든 것이 다시 무너지고 있다는 즉각적인 깨달음. 그는 말했습니다. 저는 즉시 알았습니다. 제가 결코 넘지 않겠다고 스스로 약속했던 선을 넘었다는 것을요. 어떤 도발도, 어떤 압력도, 어떤 모욕도 그것을 완전히 정당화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진실은 어떤 징계보다도 더 오랫동안 그와 함께했습니다. 그 뒤를 이은 것은 고립이었습니다. 공허하게 들리는 사과, 항상 불완전하게 느껴지는 구원. 그가 다시 골을 넣고 트로피를 들어 올릴 때조차 그림자는 남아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골은 용서했지만 수아레스는 회상했습니다. 이미지는 결코 용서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충동을 제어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는 성숙해졌습니다. 그는 변했습니다. 하지만 용서, 특히 자신으로부터의 용서는 결코 완전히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어떤 실수는 시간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기다립니다. 그리고 질문은 남아 있습니다. 한 남자가 자신이 가장 두려워했던 존재가 된 자신을 과연 진정으로 용서할 수 있을까? 38세의 루이스 수아레스는 이해를 구하지도 구원을 바라지도 않습니다. 그는 변화가 진실하더라도 용서가 보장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 만큼 충분히 오래 살았습니다.
그가 공개한 5명의 이름은 비난이 아니라 흉터입니다. 축구가 경기가 아닌 시련이 되었던 순간들의 기억입니다. 그는 자신의 실수를 받아들이고 그 결과를 감당하며 변명 없이 앞으로 나아갑니다. 어떤 상처는 가르침을 주고, 수아레스는 말했습니다. 어떤 상처는 당신이 누구였는지 기억하게 합니다. 경기장 불빛이 희미해지고 소음이 멀어지면서 한 가지 질문은 답 없이 남아 있습니다. 축구계에는 침묵 뒤에 얼마나 많은 진실이 묻혀 있고 얼마나 많은 이름들이 아직도 소리내어 말해지지 않았을까.